뭐야? 옳지? <laughs> 롬 이리 와.
내가 멘트 할게.
안에 들어가 보자, 로마.
현정님은 출발은 했어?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네네. 잘 칠게요. 자, 네.
우리 통증.
다리 다치셨어요? 네, 다리 다쳤어요.
네. 넘어져가지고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어떡해.
네.
어때? 너? 얘 먹어.
<laughs> 목말랐어?
생각은
오, 오, 휘슬러.
오, 휘슬러.
오오오.
오, 휘슬러. 고객님 여기 저 연락처 저 하나 저를 주시면 제가 아니 안에 있다가 혹 뭐 필요하신 거 있으면 바로바로 제가 나올게요.
네. 아, 네. 아, 네. 제가 아까 전화 주신 거 저예요. 예, 제가 전화 드릴게요.
그러시구나. 그 번호로 전화 주시면 돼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 오신 거예요? 아니, 한 차가 더, 두 마리 더 올 거예요.
아니요, 두 마리 더 오고 있어요.
네.
너 안 들어가?
휘슬러 안 들어갈 거야? 로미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영장에 놀러 왔어요. 휘슬러. 롬 물장구 치는 거 좋아하잖아.
그럼 나는 청소를 하고 있을게.
여기 와서도 청소해야 돼.
애들 캔날.
뭐 한 거야?
내가 너무, 너무 급하게 와가지고 애들 토하고 막 난리.
아, <laughs> 빨리 와가지고? 어떡해. 롬! 롬! 따라간다.
안 먹어?
롬! 알지? 알지? 들어가봐. 간식 먹으러 도망갔어? 여기는 파주에 있는 운동장과 수영장을 겸한 지금 운동장에 놀러 왔어요. 한 200평 정도 되는 넓은 운동장에 우리 로미랑 휘슬러랑 지금 이제 두 마리 더 오고 있고요. 맞아요. 오늘 우리 로미 물 좋아하고 수영 좋아해가지고 제대로 수영 한번 시켜주려고 데리고 왔는데 오다가 kennel에다가 애들이 똥 싸고 토하고 <laughs> 해가지고 우리 지은님이 청소하고 계십니다. 여기 되게 좋은데요? 넓고 이게 사람 애들도 오면은 좋아할 것 같아.
여기는 깊은 수영장이 하나 있고 또 얕은 수영장이 있어요. 오, 여기 진짜 깊은 수영장이다. 롬! 수영해볼까? 휘슬러! 밖에 나오니까 휘슬러가 막 다가와 주는 것 같아요. 거기 집에 있으면은 다가가면 맨날 자기 집 안에 쏙 들어가 버리는데 휘슬러도 밖에 나오니까 엄청 좋아하네. 휘슬러, 일로와. 오, 언니 따라와. 여기는 낮은 수영장. 롬 들어가봐.
방금 들어가서 왔어요.
들어갔다 왔어?
응.
롬 물장구 쳐. 장난감 없어서 그런가? 우리 장난감 같은 거 있어요?
실시기가 안 들어서.
지금 다 간식? 허브?
간식이랑, 네, 사고밖에 없어요.
혜빈이 와야겠네. 혜빈이 조카 거 있다고 했는데.
이거밖에 없어요.
근데 화면이 잘 나오고 있나요? 제가 들고 다녀도 화면이 잘 나가고 <gasps> 우와! 들어가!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들어간다! 목이 말라서 들어가는 거야? 아야! 아이씨. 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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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아! 들어와! 휘슬러는 물 싫어. 우와!
음, 음.
여기 좋죠? 여기 좋은 것 같아요. 수영장도 얕은 수영장, 깊은 수영장 두 가지 있고, 잔디도 이거 인공잔디가 아니고 진짜 잔디예요.
아빠가.
<laughs> 물에서 롬 그럼 들어가 볼까?
응.
한번 입어볼래요?
오늘은 저희가 제대로 수영을 시키려고 이렇게 우리 구명조끼도 사왔어요. 로무 혼자서도 막 잘 들어가요.
너무 너무 잘 논다.
휘슬러도 들어가 볼래?
롬이 들어가야지 휘슬러는 들어간다.
휘슬러?
롬 저기 깊은 수영장 가볼까?
이거 한번 입혀봐.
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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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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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롬이.
왜 물을 거기 있는 거 핥아 먹어? 들어갔어. 목이 말라서 들어가는 거야? <laughs> 역시 로미는 물을 좋아해.
수영장
오. 거기 안에가 궁금한가 봐.
저기 정말로 안에 우리 들어가서 쉴 수도 있고.
저기 안에가 우리 가보는데.
이리와, 롬. 가자.
그래서 그
휘슬러는 여기 있는 물을 계속 핥아서 마시고 있어. <laughs> 또 여기 물이 맛있어? <laughs> 목이 마른가? 가보자. 휘슬러도 저쪽 가보자. 일로와, 가보자.
있어?
그냥 넣었어?
그냥 넣어봤는데,
다리가 땅에 닿아요.
아, 다리가 땅에 닿아요?
네.
<laughs>
보면 저희가 낮아가지고 다리가 땅에 그냥 닿아요.
아, 그렇구나.
근데 얼어.
수영해봐. 살짝 들어봐. 살짝 들면 수영하지 않을까? <laughs> 오, 수영한다, 한다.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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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laughs> 오, 오. 근데 다리가 땅에 닿아서. 아, 아쉽구만.
아쉽다.
저 뒷다리 들고 있어.
진짜.
수영이 하고 싶은 것 같아, 얘는. 그쵸?
맞아. 얘 물에서도 너무 놀라라. 아이, 귀여워.
오, 간다, 간다, 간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오, 수영한다, 수영.
롬 이리 이리 롬 이리.
오, 귀여워, 귀여워.
아이, 귀여워.
<laughs>
너 때문에.
아니, 뒤에는 지금 수영하고 있어, 뒷다리는.
뒷다리, <laughs> 뒷다리.
<laughs> <laughs> 귀여워.
이슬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슬라, 이리 와.
롬한테 이렇게 보면은 딴 애들 다 똑같.
그러게. <laughs> 다른 애들한테는.
저거 끼워볼까요?
아, 뜨거워.
이거 이런 거 끼면은 좀 이거 끊어도 되죠?
하면 오히려 둥둥 뜨니까. 응.
이슬라, 이리 와.
로마 약간 애매한 깊이지, 물이. <laughs> 약간 당황하는 표정으로. <laughs>
이슬라는 혼자 놀아. 버디랑 누구지?
휘슬러는 물을.
세나.
아, 시에나도 물 좋아하더라.
이슬라, 이리 와봐.
롬 약간 표정이. 우리 누렁이들도.
이슬라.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들어주는 거잖아요.
그래, 그래. 수영해.
<laughs> 물이 깊지가 않아서 살짝
애들 물 좀 가져올게요.
휘슬러. 덥지?
풀어줄까?
뭐가 더 편한지 모르겠어. <laughs> 뭐가 더 편해, 롬? <laughs> 가만히 있어. 아, 냅둬, 냅둬.
나갈래?
여길로 나와봐. 여기 무서울 것 같아. 무서워. 무서워? <laughs> 세상 얌전해졌어.
네.
오, 좋아요. 수영 좋아요.
너 나가. 하나, 둘.
옳지.
위트니 손 타냐고 주영님이 물어보는데요.
응? 됐네? 아니요?
하지만 답장을 해줄 수 없군.
네, 꺼져요.
<laughs>
라이브가 꺼져서.
너무 재밌었어?
그늘에만 있으면 아니, 알았는 거야.
네, 맞아요. 근데 수영장이 안타깝게도 우리 로미 다리가 딱 닿아가지고
롬, 이거 물 좀 마셔.
여기는 오늘 파주에 있는 수영장에 놀러 왔어요. 수영하려고 왔는데 수영장이 물이 대형견에게는 약간 낮은 것 같아요. 지금 차 한 대가 덜 와가지고
얘 배고픈가 봐.
네, 여기 수영장이 두 개예요. 여기 얕은 수영장이 있고 아까 갔던 깊은 수영장이 있는데 깊은 수영장도 우리 애들한테는 롬의 다리가 딱 닿더라고요. 롬의 다리가 닿고 머리가 밖으로 나오는 정도?
롬?
그 정도 깊이여가지고 그래도 한번 이런 경험을 해보는 것이, 어이구 쉬해 똥 싸? 아이고 똥 싸.
똥 쌌다.
휘슬라!
대변봉투 저기 노랭이.
아,
야,
롬, 이리 와. 이거 먹자? 아, 배 안 고파?
수영해보니까 어땠어? 롬! 롬 일로 와서 인터뷰 좀 해봐, 인터뷰.
쟤는 안 받는다, 아라님.
뭐 하고 계시나 보다.
여기 쓰레기통 있어요?
네?
그 쓰레기통이야? 일단 이거 먹까?
선생님 언제 오는 거야? 30분이야. 선생님한테 전화해봐. 뭐해서? 응.
햇날을 뭐 먹었다고요? 아이고.
네?
<laughs> 위슬, 위슬, 위슬. 위슬 여기다 둘게.
아유, 너무 진짜 잘 들어간다, 물에. 물 마셔, 더.
왜요?
발길어서 중간에 넘어졌어.
아,
그래서 세워서 다시 더 타고 왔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45분 도착이라 했었는데. 누군지도 모르고 태웠대. 뒤에 누구냐고.
아, 걔 시에나랑 버디.
<laughs> 어디?
여기.
히슬러도 수영장 한번 들어가 볼까?
그때 한번 우리 들어갔었는데. 밀어서.
네, 히슬러는 목이 말랐나 봐요.
어, 그랬나 봐.
아, 토해가지고 목이 말랐나 보다.
어, 맞아, 맞아. 다 먹었어?
이렇게 많이 먹으면 또 캔을
<laughs> 그러게. 야, 갈 땐 천천히 가야지.
응? 그래? 그치.
그럼 이거 먹어보자. 너무 먹을 생각이 없어.
롬은 먹을 생각이 없나 봐.
근데 원래 산책 나오고 하면 잘 안 먹잖아요.
그래서 너 이렇게 잘 먹어?
<laughs> 히슬러 원래 식탐쟁이야.
따라간다, 따라간다.
아, 몰래 먹고 싶은데, 숨어서 먹고 싶은데.
안 먹어. 로미,
롬 근데 되게 얌전해졌다, 진짜.
로미 아니랬어요?
막 계속 올라타고 막 다른 개한테 그랬던 것 같아.
아, 그러셨구나.
우리 히슬러 포스로 확.
롬, 롬. 너 이거 먹을 거야, 이제? 로미? 아이, 아이, 아이.
싫어, 싫어, 싫어. 여기라도 들어가, 그러면 롬. 아까 그 장난감들을 좀 갖고.
야, 첨벙, 첨벙, 첨벙.
왜?
아, 이쁘다.
아이고.
반응한다.
오, 옳지, 옳지.
오!
오호호! 오!
오! <laughs>
<laughs>
뭐지?
아, 휘슬러 근데 걸음걸이 좀 봐봐. 뒷발 좀 봐봐.
롬, 잡아와! 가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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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와!
내비게이션 소리.
옳지!
옳지?
옳지! 갖고 와, 갖고 와!
옳지? 오!
어구, 잘해!
우와. 와, 로미 똑똑해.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오, 로미 똑똑해.
어머, 똑똑해. 자, 다시! 롬! 자, 던진다. 롬, 야, 롬! 자, 가져와! 오!
오!
대박.
<laughs>
어디가?
어디가?
<laughs> 롬, 좀 갖고 와야지.
어, 좋아.
좀 갖고 와야지.
<laughs>
우연에, 한 번은 우연이었다. 얘가 계속 궁금한가 봐. 롬? 어?
이리 와. 로미야. 로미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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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거기 빠졌어. 옳지.
옳지.
<laughs>
<laughs>
왜 거기 올라가서 불편한 것 같아.
내려와.
아, 우리 애기들도 진짜 이런데 입양됐으면 좋겠다.
맞아요. 얘들아, 뭐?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잡아봐. 좀 안 갖고 놀아봐서, 그치? 어, 공 잡았다.
오, 로미야.
잡았다, 잡았다.
잠깐.
줘야지. 주세요.
줄 줄은 몰라.
어.
옳지.
롬, 공, 공 빠졌다. 공 빠졌어.
어, 가서 줄 거야? 가서 줄 거야? 가서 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옳지.
옳지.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로미 똑똑하다, 진짜로.
좀 착한 것 같아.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성격도 좋잖아.
성격도 좋아. 그거 먹을 거야?
목말라.
야, 나 물 떠놨는데.
그래, 너 다 먹어.
너 거기 가서 먹어. 아니야, 이제 왔어.
이것도 싫어, 그거는 싫어.
왜 안 좋아?
어! 옳지. 가자, 가자. 어휴, 어휴, 예쁘다.
이런 거 할 줄 알았어.
롬!
못
못 찾았어. 롬!
약간 시력이 안 좋은 건가?
롬!
뛰는 걸 받으면 알고.
가져와, 가져와.
안 갖고.
가져와, 가져와.
롬!
어디 갔지?
롬!
롬 어디 갔어? 호수는 덥나?
얌전해, 우리 휘슬러.
호수는 너무 착해. 배고파? 배고파?
아, 털.
야, 너 왜 저렇게 싸지?
우와, 오, 괜찮아?
오, 야야야, 안 돼, 안 돼. 깜짝이야.
갑자기 급발진, 급발진.
급발진.
힐러는 그래도 받아준다, 이거?
휘슬러 너무 착해.
얘한테 완전 박치기 했어.
완전 확. 너 그렇게 교통사고 나면 안 돼.
일로와.
그럼 이리 와. 가자, 가자. 아, 뭐래. 로미. 옳지. 빨리 달려. 못 찾았어.
우리 로미가 이제 슬슬 급발진하기 시작했습니다.
로미.
일로와. 아, 공 물었네. <laughs> 휘슬러한테 완전 박치기 심하게 했어요. 근데 휘슬러가 착해가지고 받아주네요. 들어갔어?
휘슬러도 이리 와봐.
들어갔어요?
응, 그냥 우리가 던져놨어.
아, 그냥 던져서. 자, 다시 수영장 타임. 여기는 깊은 수영장인데, 이렇게 로미 발을 대고 쓸 수 있어요. <laughs> 깊이가 그렇게 깊질 않아서. 자, 롬, 공, 공, 자, 공. 얼음 됐어, 얼음.
수영이 아까 수영했잖아. <laughs> 멈춤 상태 됐어.
어. 너 왜 안 해? 왜?
오! 저기 가봐. 형한테 가봐.
롬 이리 와봐. 롬.
저기 가봐. 저기 가.
롬 이리 와봐.
아까 수영했잖아.
나갈래?
아니, 또 수영 좀 들어줘봐. 수영하게. 옳지, 옳지, 옳지. <laughs> 무거워요?
아니야?
응. 그렇게 해서 앞으로 쭉쭉쭉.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귀여워. 오구 잘해, 오구 잘해, 오구 잘해. 그렇지, 수영. <laughs> 그 아무리 해도 앞으로 나아가지 않음.
일진아, 이리 와, 간식 먹자.
근데 왜 뒷다리를 안 써?
<laughs> 야, 뒷다리 너무 편하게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앞으로 와보세요. 롬 앞으로 와보세요. 옳지. <laughs>
아, 귀여워. 내 표정이 너무. 여기로 올라와봐.
이건 못 올라올 것 같은데?
이게 너무 튼튼하지 않은 것 같아.
네.
저거는 뭐예요? 저 뒤에 장난감 저거는?
저것도 장난감인데.
장난감인가?
뭐 이렇게 막 무슨 장난감이야? 뺑글뺑글 막 도는 건가?
모르겠어.
너는 간식에 반응이 없어.
다 뒷다리는 들고 있어. 너무 귀여워. 일로 와봐. 롬, 공, 콩. <laughs> 시원하지? 안 시원해? <laughs> 물에서는 거의 정지 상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수영 잘했어. 아이, 차가워.
그것만 먹고 갔어, 휘슬러.
슬로도 들어가 보자.
휘슬러 간식으로 유혹하려는데 간식만 먹고 가.
<laughs>
이리 와.